이렇게 1번에다 맞춰놓고 눌러서 잘 나와야 할 텐데. <laughs> 네, multicolor MC 버튼 누르시고 진짜 수작업이네 진짜.
기계가 뭘 아나 봐요.
너무 빠르니? 아이고. 이렇게 짜서 웬만한 무늬가 나왔으면 정리하시고 실됐어. 그래서 정리하시면 이런 문양이 나오는
음. 음. 완전 이뻐요.
펀치카드 이런 거 이제 저희가 <laughs> 원하는 무늬대로 이제 펀치카드를 디자인할 수가 있고요.
선생님
그리고 아까 학생들이 좀 전에 다 짜놓은 건데, 예, 요거는 배색무늬라고 부르고요. 요거는 턱무늬, 요거는 스킵 스티치라고 해서 이제 각종 무늬들을 이 기계에서 디자인할 수가 있죠.
아, 음, 네. 음. 너무 신기해요.
그래서 여기는 완성된 작품들이거든요. 애기 원피스도 짤 수 있고요. 애기 저기 잠바, 그리고 앞에 양말도 있죠. 그리고 어른 원피스도 짤 수 있고요.
사진 찍어가야 되겠다. 교수님 너무 잘 봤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